야, 892번. 그나마 너희가 오답이 많지 않네? 딴 반에 비해서. 892번. 근데 이건 많든 적든 30분 아니면 다 끝나더라. 내가 봤을 때. 야, 540의 양의 약수 중 짝수와 3의 배수 찾으래. 그러면 540에 뭐 해야 돼? 소인수분해 해야지. 맞죠? 그러면 소인수분해 할게 바로. 얘 3. 아, 2로 할까? 2, 7, 0. 다음에 3으로 할게. 3, 90. 3으로 하면 3, 30. 다음에 3, 10. 하고 2, 5지. 그래서 그냥 바로 할게. 2의 제곱에 3의 3승에 곱하기 5. 이게 소인수분해잖아. 네? 그러면 근데 2의 배수랑 3의 배수의 개수. 그러면 어떻게 해? 이거의 총합 공식을 쓰라고 했지? 그러면 총합 공식이 뭐야? 1, 2, 2의 제곱. 1, 3, 3의 제곱, 3의 3승. 1, 5. 이게 총합이지. 그러면 2의 배수가 몇 개 있냐 묻는 거야. 그러면 2의 배수가 되려면 2랑 분배돼야 되잖아. 그러면 분배되면 요렇게 요렇게 다 같이 동시에 분배되지. 그러면 여긴 세 가지고 여긴 두 가지지. 아, 여긴 네 가지고 여기 두 가지니까 8가지가 나온다고. 아, 얘랑 분배하는 약수는 8가지. 그럼 얘도 몇 개 있어? 8가지 있겠지. 그래서 지금 뭐야? 2의 배수는 몇 개 있어? 16개. 돼? 그러면 이제 3의 배수. 야, 3의 배수를 찾으래 이제. 야, 3의 배수가 되려면 3이랑 연결돼야지. 맞죠? 그러면 얘는 요거랑 요거랑 같이 분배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세 가지고 두 가지 동시에 6가지 나온다고. 그러면 얘도 6가지, 얘도 6가지니까 얘 몇 개 나와? 18개 나온다고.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 34. 오케이? 다음에 914번. 914번 갑시다. 네. 야, 914번. 야, 914번 보면 지금 7개 문자를 일렬로 나는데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게. 그러면 모음 몇 개 있어? 자음이 4개 있고 모음이 3개 있어. 다 다르게. 근데 모음은 이웃하면 안 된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자음 4개를 먼저 깔어. 이렇게. 자음 4개를 까는 게 4팩이지. 돼? 그리고 나서 모음이 하나, 둘, 셋, 넷. 이 5군데에 껴들어가면 되지. 5군데에서 3개를 뽑아서 배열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얘가? 5P? 5 permutation 3이지. 그러면 4팩은 24고 얘는 5 곱하기 4 곱하기 3이니까 60가지잖아. 그래서 답은 1440.
네. 다음 915번 갈게. 됐나요? 다음 915번. 야, 915번 보면 그 3명의 학생이 일렬로 나왔는데 8개 의자 똑같은 의자가 있어. 그러면 결국 2명도 이웃하면 안 된대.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야, 3명이 앉아야 되니까 3명이 의자를 각각 들고 있는 거야. 그냥 8개 의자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의자를 3개 깔고 내가 챙긴 거야. 그리고 나서 빈 의자가 몇 개 있어? 둘, 셋, 넷, 5개 있지. 그리고 나서 각자 하나, 둘, 셋, 넷, 다. 이 6군데에서 3개 뽑아서 배열하면 되지. 그러면 절대 이웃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6 permutation 4, 6 곱하기 5 곱하기 4. 답은 90가지. 됐나요? 네. 다음 916번 갑시다. 됐나요? 됐지? 어려운 거 아니다 이건. 916. 야, 916번이면 1, 2, 3, 4, 5, 6, 7이 있어. 근데 2하고 3은 이웃한대. 야, 2하고 3은 이웃한다는 건 이제 얘는 몇 개? 한 개로 보면 되지. 그리고 4, 5, 6은 이웃하면 안 된대. 네? 그러면 잘 봐. 4, 5, 6은 잠깐 빼놔. 그러면 얘가 이제 하나지. 맞나요? 그러면 이제 몇 개 있는 거야? 얘는 잠깐 빼놓은 거야. 그러면 얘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3개 있는 거야. 그러면 3개를 먼저 깔어. 이렇게. 그러면 얘 까는 방법은 3팩에 얘 왔다 갔다 해서 곱하기 2 하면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먼저 얘 지금 어떻게 한다고? 얘하고 얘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일렬로 깔어. 근데 얘 왔다 갔다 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되지. 그리고 얘 하나 둘 4, 5, 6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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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군데 세 개 뽑아서 배열하면 되지. 그게 얼마야? 4P3이지. 그래서 얘는 6 곱하기 2 곱하기 4, 4, 얘 24잖아. 그래서 얘 계산하니까 288. 그래서 288개. 답은 4번. 다음 919번.
야, 919번 보면 빨간색이 3개, 노란색이 2개 이렇게 있어. 근데 일렬로 세운데 노란 꽃은 홀수 번째 온다. 다시 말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노란 꽃은 무조건 홀수. 여기, 여기, 여기. 이 셋, 여기 와야 돼. 그러니까. 그럼 뭐야? 두 개밖에 없잖아. 그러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배열하면 되지. 그래서 여기에서 노란색, 노란색 왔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나머지 몇 개 남아? 세 개 남지. 그래서 3팩 돌려버리면 되지 뭐. 그러면 얘는 6이고 얘 6이니까 답은 얼마? 36가지. 저리가. 다음 923번. 923번 보면 야, A, B, C, D, E, E가 있어. A, B, C, D, E가 있어. 근데 A, B, C 중에서는 적어도 두 개가 이웃한다. 그럼 어떻게 해? 이웃하지 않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네? 그러면 적어도니까 그냥 전체 5팩에서 A, B, C가 누구도 이웃하지 않게 만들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 D하고 E를 깔어 이렇게. 그러면 이게 곱하기 2팩이니까 2지. 그러면 얘네 A, B, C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러면 얘 3팩이지 그냥. 그러면 얘는 120이고 얘는 2고 6이니까 12개 빼면 되네. 돼? 그래서 답은 108가지. 그러면 적어도 두 개는 이웃한다 이거지. 답 5번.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927번. 야, 927번 보면 0, 1, 3, 5, 7, 9. 서로 다른 4개의 수가 있는데 4자리 수를 하는데 5의 배수 만든대. 둘. 야, 5의 배수 만들어. 야, 5의 배수가 되려면 끝자리가 뭐가 돼야 돼? 0 아니면 5가 와야지. 이것 또는 이거가 와야지. 그러면 0을 썼으면 여기 올 수 있는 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5가지, 4가지, 3가지. 그래서 60가지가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얘는 5가 왔잖아. 그러면 앞자리에 올 수는 뭐야? 0을 제외한 4가지밖에 없지. 그래서 여기 1이 왔어. 그럼 1이 왔으면 이제 남는 건 0, 3, 7, 9니까 여기도 다시 4가지가 되지. 0을 포함하니까 이제. 그리고 여기 3가지. 그래서 여기 몇 가지 있어? 48가지. 그래서 얘 또는 얘니까 답은 108. 답 5번 된다. 됐나요?